안녕하십니까. 항상 최선을 다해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두손모터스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뉴 SM5 신형 차량 소개시켜드릴까 하는데요. 차량의 연식은 10년식이고요. LE 모델이고요. 그리고 키로수는 21만 킬로 차량 소개시켜드릴까 합니다. 저와 함께 외관 및 실내 보시죠. 자, 여기 보시면은 주유구 버튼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 여는 버튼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접이식 사이드미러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쪽 보시면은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시트에 해진 부분 있다는 점, 조금 찢어진 부분 있다는 점 참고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키로수는 21만 3,646km고요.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고요. 스마트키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공조기 풀 오토 들어가 있는 거 확인되실 수가 있고요. 전자 파킹 사이드 브레이크 들어가 있고요. 제가 시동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하이패스 카드가 삽입되어 있지 않습니다. 하이패스 차로를 이용하시려면 카드를 삽입하여 주십시오.
여기 보시면은 후진 넣었을 때 후방 카메라 나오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위쪽에 보시면 하이패스 탑재되어 있고요. ECM 룸미러 되어 있고요. 뒷좌석 보시면 벌집 매트랑 시트 부분 확인해 보실 수가 있는데요. 뒷좌석 시트는 양호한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트렁크 부분 제가 살펴보겠는데요. 트렁크 부분 또한 깨끗하게 청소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벌집 매트 장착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트렁크 안쪽에 공구함 잘 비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예비용 타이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저와 함께 2010년식 SM5 LE 모델, 키로수는 21만 킬로짜리 차량 함께 보셨는데요. LE 모델이다 보니까 옵션이 많이 있다는 점 참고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최저가로 판매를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두손모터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